어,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이 자리가 항상 쉽지만은 않네요. <laughs> 네. 오늘 인도도 하게 되어서 네, 오늘 그가 찾아오셨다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올 여름에 한국 축구계의 핫 이슈가 있었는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축, 축구를 다들 싫어하시나요? <laughs> 네. 네, 바로 그 국가대표 선수인 김민재 선수의 이적 소식인데, 우리나라 선수가, 그것도 수비수인 그 선수가 유럽 축구계의 빅클럽 중 하나는, 하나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예전 한 십 년, 이십 년 전쯤에 박지성 선수가 맨유로 갔을 때도 놀랬는데 더 큰 이슈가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스포츠 뉴스를 보다 보면 유, 어느 유명한 선수가 몇 년 계약을 하면서 엄청난 연봉을 받게 되었다는 기사를 종종 접하게 됩니다. 한 해 연봉이 몇만 달러거나 천만 달러이 넘고, 천만 달러가 넘고 오 년 계약을 맺으면 몇 천만 달러가 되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반면 인기가 없거나 실력이 뒤처지는 선수들은 최저 연봉밖에 못 받거나 그것도 안 되면 클럽에서 방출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수천만 달러를 받는 사람의 가치와 그저 몇만 달러 받는 사람의 가치가 차이가 있을까요? 어, 아니요. 결, 결, 결단코 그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세상에서는 돈이나 명성이나 나의 능력에 따라 평가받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그런 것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진정한 기준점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무슨 하던 일이 잘 안 되거나 계획된 일이 안 되면 인생 뭐 간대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표현을 어, 어쩔 때 쓰십니까? 네, 다들 안 쓰시고 저만 쓰, <laughs> 네, 저만 쓰, 쓰나 봅니다. 네, 제가 오늘도 이렇게 회개할 거리를 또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계획했던 일이 안 되면 이런 비속어들을 쓰는데, 그러나 이런, 이런 상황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모습조차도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의 가치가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돈이나 명성이나 능력에 따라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형편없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모습조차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물론 우리는, 지금의 우리는 죄로 인해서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으로 지음받았다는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의 소중한 보물은 우리 모두의 하나 자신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귀에게 이 가치를 많이 빼앗기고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지역에서 배를 타고 그 건너편인 거라사 지방, 오늘 지역 거라사 지방으로 건너왔습니다. 이 지역이 어디인지는 여러 학자들의 의견이 다 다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데가볼리 지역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갈릴리 호수 동편에 위치한 곳이었고 이방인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이방인들은 유대인과 다르게 사마리아인과 섞인, 피가 섞인 민족으로 모두가 부정하다고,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이방인의 땅에 오늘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예수님은 한 사람을 만나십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시니 곧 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무덤에서 나와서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와 만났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하신 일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난 일이십니다. 이 사람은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귀신에 들린 아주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무덤과 같이 부정한 장소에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모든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한 지역에, 부정하다고 한 장소에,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 앞에 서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곳을, 이곳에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폭풍우를 뚫고 가나안 호수를, 바다를 건너서 오셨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상황은 어떻게 놓여 있습니까? 정말 비참하고 처절할 것입니다. 귀신이 언제 들렸는지는 모르지만 누가복음을 보면 이런 상태가 오래되었고 옷도 입지 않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들과는 도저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짐승과 같고 짐승과 같이 살았습니다. 어쩌면 짐승, 짐승보다 더 위험한 상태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완전한 실패자였고 사회로부터 격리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초인간적인 힘을 갖고 있어서 여러 번, 여러 번 쇠사슬을 끊어놓고 도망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밤낮 무덤 사이나 산속에 살면서 소리를 질러대고 돌로 제 몸에 상처를 내곤 하였다. 우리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돌로 자기 몸을 때리고 그리고 온몸에 피가 철철철 흐릅니다. 당연히 씻지도 않았을 테니 더러운 때국물과 피가 같이 흘렸을 것입니다. 머리는 산발이고 엄청난 냄새도 납니다. 입에는 거품을 물고 밤낮 할 것 없이 짐승처럼 울어댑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과 우리 가까이 하고 싶습니까? 우리 호영이 이런 친구와 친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못하죠. 근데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다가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쩌면 예수님과 함께 온 제자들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저 미친놈이 나한테 달려들면 어떡하지? 내가 이길 수 있나? 예수님은 왜 이곳에 오신 걸까? 아, 잘못 와도 단단히 잘못 왔구나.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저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일까? 어쩌지 어쩌지 하면서 최대한 빨리 그 자리를 도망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태연하게 그 사람에게 물어보십니다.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니 그는 군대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에 붙은 이름입니다 하였다. 이 귀신은 자신이 군대라고 합니다. 이 당시에 이, 이 사람이 말한 군대, 군대는 헬라어로 노, 로마 군대를 뜻하는 단어인 레기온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로마 군대로 편성된 오천 내지 육천 명의 군인으로 조직된 로마 군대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즉 이 사람은 지금 엄청나게 많은 귀신들에게 사로잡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일부러 이곳에 와서 이 사람과 만나셨을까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이 실패한 것도 아니었고 이 사람에게 안 찾아오셨다고 하더라도 그 누구가 예수님을 욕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실, 갈릴리 지역에서 실패해서 새로운 곳에 가서 뭘 좀 새롭게 할까라는 생각도 하신 것도 아니고 오히려 예수님의 명성은 날로 날로 높아져만 가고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는 폭발적으로 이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곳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오늘의 말씀 제목과 비슷하게 오직 잃어버린 한 영혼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을 다가가셨습니다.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또 자신을 필요로 하는 영, 불쌍한 영혼, 영혼이 있음을 아시고 일부러 이곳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동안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받으러 왔지만 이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은 자신이 이 귀신들에게 해방되고 싶더라도 예수님에게 다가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이 사람을 예수님에게 데려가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이 불쌍한 영혼을 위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그것도 위험한 폭풍을 뚫고 이 한 사람을 위해 오직 예수님은 다가오셨습니다. 이처럼 이 땅에 사시는, 사시는 동안 예수님은 이 사람과 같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사셨습니다. 특히 아무런 가치도 없고 쓸모없고 망가진 인생들, 아주 흉악하고 못된 죄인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고 돌보셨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른다는 우리들도 과거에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과 똑같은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다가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향해 가지셨던 그 헌신의 마음이 지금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군대 귀신들은 예수님에게 간절히 예언하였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러고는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이 사건 이후로 뭐 어떤 일이 일어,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근처에 있는 돼지떼에게 들어가기 원하는 군대 귀신은 이천만이나 되는 돼지떼에게 들어가 곧바로 바다를 향해 달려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모습인데 저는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면서 예수님에게 이 군대 귀신보다는 더욱 간절하게 예언하고 기도해서 놀라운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상상하였습니다. 돼지를 치던 자들은 깜짝 놀라 마을로 달려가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닌 돼지떼 이천 마리가 한 번에 몰사했는데 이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이겠습니까? 곧바로 마을 사람들은 달려와서 보니 충격에 빠집니다. 귀신 들렸던 자는 정상이 되어 있고 많고 많던 돼지들은 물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순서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예수님을 마을로 불러 모아 잔치를 하여 자신들의 부정함을 씻고 구세주로 예수님을 찬송하여야 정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곧바로 예수님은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떠나달라고 간청합니다. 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을까요?
거라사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의 치유보다는 자신들의 재산인 돼지떼가 우선이었기 때문입니다. 돼지라는 동물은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동물인데 이 돼지떼를 지키기 위해서 구세주인 예수님보다는 자신의 재산을, 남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떠나가라고 간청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돼지떼의 손해만 오로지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도 자신과 함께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능력으로 인해 자기들이 손해를 볼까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한 구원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저 인간 속으로 오히려 욕을 하고 있습니다. 저 인간 같지도 않은 놈 때문에 우리 아까운 돼지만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도입부에 이야기했던 사람의 가치가 얼마냐, 얼마나 많은 것을 버냐, 높은 지위에 올라가느냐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중입니다. 예수님이 핏값을 지불하여 사신 구원보다는 오로지 우리도 물질만 쫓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이 생각들은 전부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사탄은 지금 이 사람들에게 이 한 사람의 구원보다는 대, 마, 더 많은 돼지를 소유하는 것이 이득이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돼지들을 죽이면서 한 사람을 구원한다는 것은 도저히 말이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군대 귀신에게 가신 것입니다. 이천 마리의 돼지보다 한 마리의 영혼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 영혼을 구원하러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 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이러한 돼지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한 영혼보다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돼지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돼지, 돼지를 포기하라고 말씀하실 때 거라사 주민들처럼 떠나주십시오가 아닌 자신있게 아멘하고 따라 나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그를 구원하실 때 그의 남은 인생을 안정적으로 해주시는 것 이상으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십팔, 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배를 오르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예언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가서 주께서 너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너를 불쌍히 여기신 일을 이야기하여라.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가지 못하, 데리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함께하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그동안 귀신에 들려서 혼자서, 혼자서 지내며 고립되었던 사람입니다. 다시는 집에 돌아갈 생각을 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사회에 복귀시켜주는 것이 예수님의 일을 증거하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내가 집으로 돌아가 예수님이 나에게 행한 그 역사를 주변 사람과 가족들에게 알린다면 그것이 하나의 이 사람에게 가진 사명일 것입니다. 이렇게 사명자의 삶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특히 저나 목사님 같은 사역자들에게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니며 그냥 우리 삶 속에서 내게 행했던 예수님의 기적을 전하면 됩니다. 나의 가족, 나의 직장, 나의 이런 모임 같은 곳에서 이렇게 전하면 됩니다. 내, 내가 그동안 이러, 이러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변화된 것을 봐라. 이렇게만 한다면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과연 예수를 전하는 삶인가? 그저 신학을 전공했고 사역을 한다고 예수를 전하는가? 이렇게 저 스스로에게 물어봤을 때 저도 대답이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기독교에 대한 사회적인 시선, 그리고 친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네, 욕이 돌아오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삶을 전하는 삶을 쉽게 전하고 있습니까? 네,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신 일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고향 집과 데가볼리 지역의 도시들을 다니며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 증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사명은 복음 전함입니다. 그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게 일어난 일을 그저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전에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고 지금은 그러하지 않다. 이렇게 간증한 것이 제일 쉽게 복음을 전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을 말함으로써 우리 안에 계시는 살아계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믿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사명자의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둘러싸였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예배를 하라고 명하십니다. 우리 또한 용서를 받으면 구원을 통해 자유로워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자유가 예수님의 제자들을 땅끝까지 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찾아가 살리라고. 그 과정은 험난하고 힘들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가는 것을 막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욱 격려하고 계십니다. 저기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 저 사람을 찾아와라. 그렇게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 우리 모든 힘쓰는 동행한빛교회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주신.